안녕하세요, 배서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진영이의 채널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콜라보를 해서 콜라보 영상을 찍을 건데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아, 일단 시프트라 끼고 자, 우리 이거 1, 2편 나눠서 할 건데 이거 색깔이 바뀔 때마다 영상을 끝내고 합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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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나이는 몇 살이신가요?
저요 10살인데요. 초등학교 3학년.
오, 저도 초등학교 3학년인데 밥 뭐 하실래요?
아, 밥 모요?
네.
그래요. 있잖아.
음,
오늘 콜라보해서 너무 좋은데 나 같은 무명 유튜버랑 콜라보 해주셔서 고마워.
음, 음, 네.
지금 너 유튜브 구독했거든.
음,
잘 부탁해.
음,
어? 어?
음.
뭐 한 거니, 너?
떨어졌단다.
여기 있네.
음,
너 여기 스테이지 리셋했구나.
음,
맞다. 스테이지 리셋하면 그러고 보니까 0 스테이지구나. 그냥 리셋했구나.
음, 네.
그죠?
음, 네. 와, 그런데 신기하다. 나이가 똑같아서.
맞아. 우리 다음에는 멤버도 만들세요.
어, 떨어졌네.
이제 계속 와.
리셋. 와, 콜라보를 하게 될 줄 몰랐어요.
아니, 너가 먼저 콜라보 하자고 한 거잖아.
아, 맞다. 오, 스테이지가 쭉쭉 늘어난다.
음,
색이 바뀌었네.
잠깐만, 나 5%라 가지고 충전 좀 하면서 할게.
응, 응,
아까 전에 스크린이었어, 스크린.
응,
내 방에 내가 방문을 닫았어.
응, 응,
충전기 꽂았으니까
응,
판만 끝내고 다음 편 찍자.
응,
내일.
응. 어, 알겠어.
알겠지? 가보자. 하나, 둘.
이거 내일 올리자고?
아니, 이거 일단 오늘 올리고 이거 스테이지 깬다, 어?
응, 응,
스테이지 깬 다음에,
응,
우리 스테이지 깨면은,
응.
일단 그걸 그만하자.
알겠어.
아니, 스테이지 깨면이래. 내가 요즘 말실수를 많이 해가지고,
응,
오늘 이거 깨면은 오늘 올리고, 그거, 내일 팟 그거, 내일 우리가 다음 스테이지 올라가면은 내일 찍고, 내일 올리는 거야.
응, 응, 응. 알겠어? 만약에 팥을 못 깨, 만약에 팥을 못 깨면은 슈크림만 올리고 팥을 깨면은 오늘 이거 다 올릴 거야?
응, 다 올려야지.
응. 뒤로 밀려, 응,
있잖아. 너는,
응.
아니, 너는 이래. 너는 큐브 잘 맞춰?
큐브?
어.
어, 내 큐브 최고 기록은 5분 4초야.
내 큐브 최고 기록은 몇 초인지 맞춰봐.
1초,
아니, 1초는 너무 빠르잖아.
2초,
아니,
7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맞아, 맞아. 맞아, 7초 맞아.
오,
근데 나도 이렇게 될 줄은 몰랐대, 실력이.
어,
어? 여기네.
속였어, 타워가.
나도 아까 전에 나도 아까 엄청 깜짝 놀랐어. 투명인간, 투명이 정답이어서.
응.
뭐야, 이거 미로찾기야? 아, 똑같은 데에서 똑같은 공간에 떨어졌어.
아, 어, 맞아. 신기해.
오, 이제 내일 찍자. 아, 기대해주세요.
자,
그거 12월 1일에 올릴 거니까 기대해주세요.
네, 기대해주세요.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